예. 보통 말씀을 읽고 나면 아멘을 하는데 아멘하기가 좀 뭐 편하지 않은 <laughs> 예, 내용의 말씀입니다. 어, 지난 주일에 우리가 말씀 가운데 어, 우리의 믿음과 하나님에 대한 사랑에 대한 관계에 대해서 어, 사실 이제 살펴보았었습니다. 믿음은 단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알고 알게 된 그것을 믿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었다라는 거였죠. 믿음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데서 이제 시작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 가운데 함께 살펴봤었습니다. 우리의 신앙에서 믿음, 그것은 단지 하나님에 대해 우리가 알고 그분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믿는 것, 이것이 전부라고 우리가 생각하는 경우들이 어, 종종 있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얘기인 것이죠. 이것을 제대로 이해하고 알고 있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야고보서, 야고보서에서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장 십구 절에 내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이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던 맥락 가운데 나오는 이제 이야기인데요. 이, 이 구절의 뉘앙스는, 어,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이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심을 믿고 있다면, 어, 그건 굉장히 잘하는 거다. 그런데 귀신들도 그렇게 믿고 두려워 떨고 있다는 걸 알아야 된다. 이 얘기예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믿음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을 아는 것이 믿음의 전부라고 생각하는 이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귀신들도 하나님이 유일하신 참 하나님 창조주이시라는 것을 안다라는 얘기예요. 아니, 우리보다 오히려 더 잘 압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분 앞에서 떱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알고 그분 앞에 두려워 떠는 그들은 구원은 받지 못합니다. 건짐을 받지 못한 존재들입니다. 즉 하나님에 대해 알고 그것을 믿는 것이 구원에 이르는 믿음이 아니다라는 것을, 그것만이 믿음이 아니다라는 것을 깨달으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실제로 이 말씀에서 하는 내용들이 해당하는 장면들이 복음서에 등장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거라사 광인이라고 번역에 따라 조금씩 다른데 거라사 광인을 만난 장면에서 이런 내용들이 또 대표적으로 나타나죠. 마태복음 팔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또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 그들은 몹시 사나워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지경이더라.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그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지금 정확히 알았습니다. 이 사람은 귀신 들린 사람인 거죠. 이 사람들은 감히 주변의 사람들이 다가가기 무서워할 만큼 사나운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동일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다른 평행 본문 중에 마가복음에서는 이들이 심지어 쇠사슬조차 끊어버리고 쇠고랑조차 다 깨어버렸다라는 이야기를 같이 합니다. 그런 무시무시한 그들이, 그 귀신 들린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자 그 앞에 달려와 엎드려 절하며 그분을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로 부르는 겁니다. 이것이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도 동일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에서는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누가복음에서도 예수를 보고 부르짖으며 그 앞에 엎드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귀신이 더 잘 압니다. 우리보다. 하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것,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더 잘 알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사람 안에 있는 그 귀신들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못 되었던 것이죠. 그것을 그들 스스로도 잘 알았습니다. 그들의 말이 이를 보여주죠. 그들이 예수님께 마태복음 팔 장 이십구 절에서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때가 되면 그들은 하나님께 심판과 형벌을 받게 될 것을 그들이 알고 있는 겁니다. 이미 이 일을 돌이킬 수 없음을 알기에 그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에게 오실 이유가 없지 않느냐라고 항변하고 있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이 그들을 상관하시는 것 자체가 그토록 그들에게는 두렵고 괴로운, 괴로운 그런 일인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분이 어떤 권세를 가지셨는지 귀신들은 우리보다 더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야고보서의 말씀처럼 그것을 아는 것이 구원에 이르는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도 이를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네, 본문이 여기에 빠졌네요. 여기서 주여 주여 하는 자들도 예수님을 아는 자들인 것이죠. 이 사람들이 귀신인 것은 아니지만 주여 주여 한다라는 것은 예수님 하나님을 아는 자들이라는 겁니다. 게다가 아는 데서 그치지 않고 도리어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도 행하였던 사람들입니다. 동일한 말씀을 기록한 누가복음 십삼 장에서는 그들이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가르치셨다라는 이야기도 합니다. 주님을 알고 그분과 함께 먹고 마시고 그분의 가르침을 받고 그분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내고 권능도 행하던 사람들인데, 그런데 예수님은 그날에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불의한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굉장히 충격적인 말씀이죠. 주여 주여 하는 자들은 하나님을 아노라 하는 자들인데, 하나님을 주님 주님 하고 부르던 그런 자들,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고 그분 앞에서 먹고 마셨던 이들인데, 이건 그들이 하나님께 기도도 하고 하나님께 예배도 드리던 사람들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씀을 전하기도 하고 선지자 노릇을 했다는 것은 예언을 하거나 말씀을 전했다라는 건데, 그와 같은 일도 하고 귀신을 쫓아내기도 하고 많은 권능을 주의 이름으로 행하기까지 하였는데, 하나님의 일을 하기까지 하던 그런 사람들이라는 건데, 그런데 예수님이 그들을 모른다라고 하셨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지 않으면 이 자리에 나올 수 없다라고 늘 고백을 하고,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시지 않으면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조차 할 수 없다라고 늘 우리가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들이 하나님께 나올 수 있다는 것은 사실 변함없는 사실입니다. 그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께서 부르신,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녀들이 신앙생활을 해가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이들도 신앙생활을 해갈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어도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고 심지어 봉사까지 하며 신앙생활과 경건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유일하신 창조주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믿는 사람은 스스로 교회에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신의 믿음을 따라 교회에서 하라는 거 할 수 있습니다. 이성적인 판단으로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믿음에 따라 교회에서 하라는 것을 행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예배, 기도, 봉사 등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으니까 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그 경건의 모양, 그 형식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어도 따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따르는 가운데 인생의 그 경건의 행위들과 신앙생활을 통해 의미들을 찾아낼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얘기하시듯이 하지만 구원받은 자녀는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경건의 모양만으로는, 우리가 경건의 형식만 가지고는 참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지 아닌지 우리가 구별할 수 없습니다. 우리 가운데 나중에 정말 예수님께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라는 소리를 듣게 될 사람이 우리 가운데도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교회, 저 어렸을 때 교회 안에서 이런 우스갯소리도 많이 했었죠. 천국에 가면 세 번 놀란다. 첫 번째, 아, 내가 천국에 왔구나 해서 놀라고, 두 번째, 어, 저 사람이 천국에 왔네 하면서 놀라고, 세 번째, 어, 그 사람이 없네 하면서 놀란다 라는 이야기를 우스개처럼 해오고 서로 듣곤 했습니다.
알 수 없습니다. 우리의 경건의 모양만 가지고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럼 진짜 하나님의 자녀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어떤 차이가 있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에서는 이렇게 말씀해 주네요. 이십일, 이십 절, 어, 이십일 절에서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리고 아까 읽었던, 처음에 읽었던 야고보서 십이 장 십구 절 말씀 뒤에 이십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네요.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이것은 이제 무슨 말이냐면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이라는 것을 알고 싶습니까? 하면서 이제 뒤에 다른 사례들을 얘기하는 그런 대목입니다. 두 말씀 다 얘기하고 있는 것이 행함이죠. 행함을 이야기합니다. 진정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경건의 모양만 있는 가짜 신자와 구별이 되는 점이다라는 겁니다. 그럼 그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그 행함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이제 이 행함만 우리가 바르게 인지하면 됩니다. 누가복음 십 장에는 한 율법교사와 예수님의 대화가 등장합니다. 이 율법교사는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묻습니다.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그러자 예수, 예수님께서 이르시기를 율법에 무엇이라 기억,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라고 다시 물으십니다. 그러자 이 율법교사가 대답을 합니다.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대답이 옳다라고 하시면서 그리 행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하면 구원을 받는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신 것이죠. 이 율법교사의 대답은 옳았습니다. 이 대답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대답과 같습니다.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 앞에서 율법교사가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이냐고 물을 때 예수님께서 해주셨던 답변과 동일하기도 합니다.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와 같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행하여야 할 바라는 것, 이것은 예수님 말씀뿐만 아니라 성경 전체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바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행함이 뭔지를 압니다. 이 계명을 지키는 것이 행함인데, 그런데 오늘 이 율법교사가 이 대화가 여기서 끝나지 않고 그 사람이 이렇게 또 질문을 합니다. 성경은 그의, 그의 태도를 설명해주고 있죠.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대답으로 해주신 이야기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선한 사마리아인 이야기입니다. 어떤 사람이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그 가는 길이 험하, 험했다고 우리가 많이 들어왔죠. 여리고 가는 길이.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 모든 것을 빼앗기고 거의 죽을 지경에 처했습니다. 그때 마침 한 제사장이 지나가다가 그를 발견했는데 그냥 피해갑니다. 또 한 레위인이 지나가다가 그를 발견했는데 또 피해갑니다. 그러자 어떤 사마리아 사람이 여행하는 중에 그를 보게 되는데 그가 불쌍하여서, 불쌍히 여겨서 그를 여관으로 데리고 가서 돌봐주고 그곳 주인에게 돈을 주어서 자신이 다시 올 때까지 이, 어, 이 강도당한 자를 보살펴 달라고 부탁까지 이제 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를 하신 후에 예수님께서는 이 율법 교사에게 이제 묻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의도는 이 질문에 있는 거죠. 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 사람이 대답을 합니다. 차마 사마리아라는 입을, 이름을, 어, 호칭을 거론하지 못한 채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라고 대답을 하죠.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고 하십니다. 이 율법교사는 자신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잘 하고 있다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통해서 그의 잘못을 깨우쳐 주시는 것이죠. 그는 자신이 생각하기에 합당한 사람만 이웃으로 여겼던 겁니다. 예수님은 선한 사마리아인 이야기를 통해서 그가 가진 그 이웃에 대한 경계, 이웃에 대한 프레임을 벗겨주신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행함의 핵심입니다. 이 가장 큰 계명을 생각할 때 많은 이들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생각할 때 많은 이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잘 드리고 주변의 이웃을, 특히 어려운 이웃들을 잘 돌봐주면 되는 것이다라고 여깁니다. 혹은 이웃을 잘 섬겨주면 된다라고 여깁니다. 하지만 이건 역시 경건의 모양에 해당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되 구원받지 못한 이들도 이 정도는 합니다. 진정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에게 일어나는 변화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내가 사랑해야 할 이웃의 경계가 허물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계명을 잘 지키고 있다고 여기는 율법 교사에게 네가 생각하는 그 이웃의 경계를 허물라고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 사람에게는 내가 이렇게 대하는 것이 당연하고 저 사람에게는 저렇게 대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겼던 그 경계를 허물라고 말씀해주고 계신 겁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해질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머리로 믿고 경건의 모양만 따르는 이들에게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사랑에서 믿음이 시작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구원받은 자들은 하나님에게서 나를 향한 목자 되신 한없는 그 사랑을 깨달아서 믿게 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사랑으로 창조주이신 절대자이신 분이 자기를 내어주신 그 사랑이 나를 위한 것이라는 것을 절실히 깨닫고 한없는 무한한 감사를 느낌과 동시에 그 앞에서 처절한 부끄러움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게 처절한 부끄러움과 괴로움과 한없는 감사를 동시에 느끼며 하나님을 믿고 신뢰해 가게 됩니다. 그게 우리의 믿음입니다. 그렇게 시작된 믿음과 신뢰는 그 사람 안에서 그 사랑을 꽃피우기 시작하게 됩니다. 우선은 하나님을 향한 참사랑으로 시작되어져 가게 되고 점차 내 이웃, 내 주변 이들을 향해 그 사랑이 퍼져가게 됩니다. 내가 사랑해야 할 이웃이 그전에는 내가 사랑할 수 있는 사람만 사랑했는데 그 경계가 허물어집니다. 가까이에서부터 허물어지면 좋겠지만 그렇게 잘 안 되더라고요. 멀리 있는 사람에서부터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결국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까지 참으로 사랑해 갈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점차 이웃 사랑의 지경이 달라지는 것, 그것이 참 신자에게 일어나는 변화입니다. 그래서 십수년 아니 몇십 년을 교회를 다녀도 달라지지 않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단 몇 주, 몇 개월 만에 전혀 다른 사람이 되어 가기도 하는 것입니다. 나의 믿음의 뿌리는 어디에 있습니까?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믿음이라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귀신들도 하나님을 압니다. 구원받은 믿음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행함을 통해 나타납니다. 하지만 이것은 그저 예배를 잘 드리고 이웃사랑을 모양만으로 행하는 것에 그치는 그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자답게 이웃을 향한 내 사랑의 지경이 커져가는 것입니다. 그 전에 사랑할 수 없던 사람들을 사랑해 가게 되는 그 영역이 계속해서 커져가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그렇게 대하는 것이 마땅이라고 여기던 그, 그 모든 자세들, 그 모든 것들이 점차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미워할 사람을 미워하고 사랑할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기던 그 모든 마음과 태도들이 점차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랑해야 하는 이웃의 경계가 허물어져 가는 것, 이것이 이웃 사랑입니다. 이런 삶의 변화가 동반되는 믿음이 참으로 구원받은 믿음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주여 주여 부르지만 경건의 모양만 있는 그런 신자의 자리에 있지 않고 이웃사랑의 경계가 허물어져 가므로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을 바르고 온전하게 행하여 가는 그 구원의 자리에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주님 말씀 앞에 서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경건의 모양만 있는 신자가 되지 않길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음으로 자라나는 참 신자가 되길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지 진정으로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그 사랑으로 인해 우리의 사랑의 지경이 역시 날마다 확장되어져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